안녕하세요, 티오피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는 친구와 같이 교환을 해봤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하고요. 댓글도 부탁하고요. 재밌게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티오피니입니다. 오, 제가 오늘 진짜 기분이 좋네요. 왜냐면 제가 아는 친구랑 같이 교환을 했어요. 너무 기분이 좋아요. 근데 먼저 보기가 없어가지고 친구가 그냥 말을 해줬어요. 이걸 먼저 보라, 저걸 나중에 보라 이렇게 말을 해줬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 진짜 기억이 났어요. 그래서 한번 그거에 대해서 이제 한번 이렇게 열어볼게요. 일단 다 치워주고 보보보보보보보. 처음에는 친구가 이것부터 열어보랬어요. 그러니까 인스 2? 아니, 왜 인스 2를 먼저 열어보랬지? 인스 1 없나요? 인스 1부터, 맞아. 인스 1부터 열어봐야 되는데, 인스 네, 이렇게. 인스 1. 근데 되게 도톰해요. 오, 많은 거 아니에요? 한번 해볼게요. 어? 네? 왜 마테가 마스킹 테이프가 나왔을까요, 여러분? 여기 인스 1로 돼 있는데. 뭐 그래도 마스킹 테이프니까 괜찮아요. 저 마스킹 테이프 진짜 좋아하거든요. 인스보다 저는 아니어도. 네. 자, 그리고 이제 이거 열어봐야 돼요. 인스 2 열어볼게요. 이건 랜덤 박스, 랜덤 박스, 랜덤 박스. 랜덤 박스 인스 2 열어볼게요. 인스가 없네요, 여러분. 왜 종이 사람이 나왔지? 왜 인스가 안 나왔을까요? 뭐 괜찮아요. <laughs> 그래도 제가 이거 못 접는 건데 제가 이렇게 못 접는 게 나왔으니까 네, 뭐 괜찮아요. <laughs> 이제 인스가 아니라 떡메 1 열어봐야 되는데, 잠깐만요. 내가 여기다 뭘 써야 되는데 안 썼구먼. 자, 이제 공개할게요. 떡메 1! 떡메! 근데 되게 도톰해요. 그럼 여기 인스? 아니야, 아니, 아닐 것 같아. 한번 꺼내볼게요. 떡메다! 잠깐만, 이거 뭐야? 뭐야? 어? 떡메긴 한데 떡메 이게 들어있어요. 장난이에요, 이거. 사진도 들어있고요. 바꿔도 되네요, 뒤에. 여기 스티커, 원어 스티커가 있네요. 제가 원업이라서 스티커를 이렇게 친구가 줬나봐요. 여기 떡메를 보면, 여기 뭐라고 써져 있네요. 근데 이게 친구가 쓴 게 비공개를 할게요. 공개하면 안 될 것 같아서 비공개. 근데 뭐가 써져 있네요. 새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뭐 괜찮아요, 그래도. <laughs> 매일 긍정적이에요, 전. 매일은 아니야. 뭐 괜찮아요. <clears throat> 뭐 제가 좋아하는 그래도 강다니엘 이 사진도 나왔으니까. 자, 그 다음에 떡메 2 해볼게요. 떡메 왜 이렇게 나오지? 아프지가 없네요. 뭐 괜찮나요? 네, 떡메 뭐 이렇게 쓰면 저렇게 되니까. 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요거인데 점점 마음이 상해져 가네요, 살짝. 이렇게요. 여기 안에 뭐죠? 거꾸로 폭풍 눈물? 저러고 지금 폭풍 눈물을 주려는 건지. 일단 한번 참아볼게요, 그래도. 네. 그리고 이제 요건데 예쁘죠? 야. 왜 이게 나오지? 왜? 왜? 왜 그러는 거야, 나한테? 녹슨 핑크색 머리핀하고 이렇게 더러워진 지우개. 뭐, 네. 괜찮다고 볼게요. 다음은 이건데 점점 불안하네요. 다 이제 써놓은 립스틱 지우개. 산더미예요, 이것만. 지금 종이들만 산더미. 그래도 뭐 긍정적인 마음으로 다음 거 열어볼게요. 근데 잘 그렸어요. 사프심이에요. 근데 여기서 사프심이 제일 마음에 든 것 같기도 하네요. 근데 다 쓴 몇 개 안 남았어요. 아, 그 다음에 이제 뭐 열어봐야 되지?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열어볼 차례예요. 뭐지? 처음에 있던 그 종이네요. 마지막 두 개 남았는데 정말 쓰레기가 가득가득하네요. 이건 4개인가요, 이렇게? 네? 아니, 저 친구한테 사기당했어요. 일단 버려야겠죠? 여기에도 같이 버려야겠고. 분명 인스라고 써있는 것이 있는데 인스가 한 개도 안 나네요. 네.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